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설 지나고 나서 제가 진짜 오랜만에 몸무게를 쟀는데 살이 진짜 너무 많이 쪘더라고요. 저는 맨날 맨날 늘 운동을 하는 편인데 운동도 시간을 오래 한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도 운동이 가능해서 효율적으로 운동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효율적으로 운동을 하는 게 스스로 판단을 하기가 어려운데 운동 강도를 측정을 하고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가 있게 도와줄 수가 있는 기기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클롬프 러닝 피트니스 트래커 제품이에요. 이게 구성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품 가이드랑 USB 충전 케이블, 그리고 컴팩트한 사이즈의 본품, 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홀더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밴드는 S 사이즈부터 3XL 사이즈까지 있어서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침습적이고 인체에 무해한 방법으로 근육의 산소 포화도를 측정을 해줄 수가 있는 기기로 지방의 연소율이 최대치가 되는 속도를 찾아줄 수가 있는 기기라고 해요. 실시간 근육 포화도 측정과 젖산을 예측을 하고 사용된 칼로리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면서 개인 맞춤형 저강도, 고강도 속도, 그리고 운동 점수를 앱을 통해서 제공을 해줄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럼 저도 긴 말 없이 클롬프 러닝 피트니스 트래커 제품 바로 한번 착용을 해서 운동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기 착용은 되게 간단해요. 기기를 이렇게 홀더에 맞게 이렇게 끼워주신 뒤에 밴드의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오른쪽 허벅지에 밴드를 착용을 하고 밴드 끝쪽에 표기된 중앙선이 무릎의 가운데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밴드의 아랫부분이 무릎뼈 위로 손가락 3마디 간격 위에 위치할 수 있도록 착용을 해주시면 끝이에요. 클롬프 앱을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기기와 앱을 연동한 뒤 처음에 사용을 할 때는 Run Level Test를 먼저 하셔야 해요.
저는 헬스장에서 우선 테스트를 했는데 이런 처방이 나오더라고요. 자유 운동을 따라서 러닝을 하셔도 되고 런 레벨 테스트 결과로 맞춤형 트레이닝 플랜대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트레이닝 플랜은 초급부터 프로까지, 그리고 다양한 목적의 모드를 세팅을 해놓을 수가 있어서 원하시는 모드로 사용이 가능해요. 러닝할 때 저도 항상 어떤 속도로 어느 정도 뛰어야 하는지 감이 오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산소 포화도를 측정을 해서 달리니까 딱 알맞은 속도로 뛸 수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운동을 한 결과는 클롬프 앱에 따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확인을 하면서 운동이 가능하고 꾸준히 했을 때 느는 결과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각자 레벨에 맞게 운동을 했을 때 훨씬 효율성 있게 운동을 할 수가 있어서 운동할 때에는 항상 착용을 하고 운동을 해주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클롬프 러닝 피트니스 트래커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착용해서 운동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클롬프 러닝 피트니스 트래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